안녕하세요. 우아여우의 그림책 살롱 최희연입니다.
네.
창원시 진해에서 진행되는 마을 공동체 라디오, 그 활기찬 여정에 함께하는 우아여우의 그림책 살롱은 아이들뿐만 아니라 어른들에게도 마음의 울림을 주는 그림책을 소개하고 조금 더 따뜻한 시선과 일상을 선물하기 위한 프로그램입니다. 자, 감동할 준비 되셨나요?
네. 네.
우아여우의 그림책 살롱, 오늘 방송은 귀여운 꼬마 손님과 함께 하려고 하는데요. 사실 지난 룰루룰루 방송에도 함께 했었는데 목소리를 들려주진 않았었답니다. 오늘은 들려주려나요?
네.
기대를 품고 오늘 함께 나눌 감동은요. 네덜란드 태생의 세계적인 그림책 작가 마크 얀센의 쉿! 나는 섬이야 라는 책입니다. 귀 기울여 장면을 상상하며 들어주세요. 바다 한가운데에서 폭풍이 무섭게 휘몰아쳤어. 커다란 파도에 배가 쩍 쪼개졌지. 바다가 잠잠해지고 무언가 떠내려왔어.
왜 수영을 했지?
저기 좀 봐, 섬이다. 등이 간지러워서 돌아보니 한 남자와 여자아이, 개 한 마리가 내 등 위에 올라와 있는 거야. 아빠, 나 너무 피곤해. 괜찮을 거야, 소피. 눈 좀 붙이렴. 나는 등 위에 사람들이 깨지 않게 가만히 있었어. 하룻낮 하룻밤을 꼬박 자더군.
엄마, 근데 저기 벚꽃 지켜 있어.
네, 여러 날이 흘렀어. 소피와 개가 노는 동안 소피의 아빠는 오두막을 지었지. 우리 언제 집에 가, 아빠? 곧 갈 거야. 저 바다 끝에서 한 줄기 연기가 보이면 말이야. 가을이 되자 거센 바람이 불었어. 커다란 물고기가 달려드는 위험한 순간도 있었지. 나는 소피의 가족을 지키기 위해 꼼짝도 하지 않았어.
겨울이 오고 찬바람이 불었어.
왜 이렇게 됐지?
개 짖는 소리 말고는 아무 소리도 들리지 않았지. 소피와 아빠는 뭐라도 나타나기를 기다렸어. 봄이 되자 새들이 찾아왔어. 저기 봐, 새들이 돌아왔어. 소피는 언젠가 자기도 집에 돌아갈 거라고 믿었지. 여름이 되자 바다가 알록달록한 색으로 빛났어. 소피는
저절로.
내 등에서 여러 새들과 어울려 놀았지. 여기 참 좋다, 아빠. 어느 날 이른 아침이었어. 바닷속 친구들이 커다란 배가 오고 있다고 알려줬어. 나는 몇 달 만에 처음으로 움직였어. 여기요, 여기! 집으로 가자. 아빠가 개를 안고 먼저 배에 올랐어. 소피는 그 뒤를 따랐지. 그런데 갑자기 첨벙! 소피가 내 얼굴을 안아주었어.
왜 서피?
고마웠어, 나의 섬.
근데 왜 수영복도 안 입고 내려왔지?
그러게.
빠질 것 같은데.
<laughs> 어떠셨나요? 우리 꼬마 손님은 어땠는지 들어볼까요?
네?
어떠셨나요?
재미없었어요.
헉, 재미가 없었어요. 왜 재미가 없었어요?
그냥 몰라요.
전 몇 번을 읽어도 책의 마지막 부분에선 늘 마음이 뭉클해지는데요. 아이와 함께 이 책을 처음 읽었을 때 저도 모르게 눈물이 나더라고요. 아이가 엄마 왜 우냐고 물어서 감동해서 라고 했더니 그 후로는 아이가 이 책을 엄마 감동책이라고 부른답니다. 사실 이 책은 강렬한 색채에 원본 그림과 함께 했을 때 더 빛나는 듯한데요. 눈을 감고 이야기를 상상하며 그려보는 것도 나름 멋지지 않았나요? 자, 먼저 이야기를 풀어낸 나가 누구였을까요? 바다에서 조난된 소피의 가족은 바다 한가운데에 떠있는 작은 섬을 발견합니다. 그리고 그 섬에 집을 짓고 생활하며 구조를 기다리기로 하지요. 그런데 알고 보니 그 섬은 커다란 거북의 등이었습니다. 네, 이야기의 화자 나는 바다 거북이었어요. 의도치 않게 소피의 가족을 등에 태운 바다 거북은 진짜 섬처럼 가만히 있기로 결심합니다. 커다란 상어에 잡아먹힐 뻔한 순간까지도요. 바다 거북은 소피의 가족이 구조될 때까지 그들을 지켜줍니다. 비록 소피의 가족은 자신을 그저 섬으로 알고 있을지라도요. 그런데 구조되어 섬을 떠나던 그 순간 소피가 바다로 뛰어들어 바다 거북을 안아줍니다. 그리고 감사 인사를 전하죠. 고마웠어, 나의 섬이라고요.
이 책은 사실 이제 5살이 된 제 아이보다는 제게 더 감동을 주었던 것 같은데요. 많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이는 잠깐 보고 말 것을 정성 들여 준비하는 제 모습에서부터 미처 챙김받았다고 생각하지 못했던 부분까지 사실 배려해주고 계셨던 부모님의 행동까지, 그리고 타인에게 알게 모르게 받았던 배려들에 세상 감사한 마음이 들었답니다. 남은 제 삶이 바다 거북처럼 남들이 알아주지 않아도 배려를 실천하는 시간, 소피처럼 타인의 사랑에 잊지 않고 감사 인사를 전하는 시간들로 채워졌으면 하고 바래도 보고요. 자, 오늘은 마크 얀센의 그림책 쉿! 나는 섬이야와 함께 했습니다. 저처럼 여러분도 따뜻한 생각들로 몽글몽글한 감동들로 채워진 시간이었길 바라봅니다. 지금까지 우아여우의 그림책 살롱 최희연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함께 마음을 나누어 보아요. 늘 따뜻하세요.